이 방학을 맞아 집에 있는 자녀들이 이 게임과 TV에 빠져드는 건 아닌지 걱정하는 부모님들 많으시죠? 이 원격 관리가 가능한 프로그램을 이용해 보시죠. 조지현 기자.
게임에 몰두하고 있는 아이들, 한 번 빠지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. 특히 방학 때는 걱정이 더 큽니다.
방학이 돼서 제가 외출을 하게 되면 아이들이 게임하는 시간을 관리할 수가 없어서 많이 걱정을 했는데.
최근에는 자녀들이 게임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는 시간을 정해놓고 초과되면 부모에게 알려주는 서비스가 나왔습니다. 지나친 TV 시청도 막을 수 있습니다. 부모가 휴대전화를 이용해 아이들이 보고 있는 TV에 직접 메시지를 보내고 실시간으로 프로그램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. 시청 시간이 너무 길면 원격으로 TV를 끌 수도 있습니다. 인터넷을 통해 홍수처럼 쏟아지는 유해 정보로부터 자녀들을 보호하는 프로그램도 인기입니다. 이 프로그램을 다운받아 이용하면 유해 사이트는 아예 접근이 불가능합니다. 컴퓨터 사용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컴퓨터가 꺼집니다.
30분만 컴퓨터를 하고 공부하겠다. 그럼 그 시간 동안만 딱 그 컴퓨터를 쓸 수 있고요. 나머지는 차단이 되니까 애들 자기 공부하는 리듬도 안 깨지고.
유해 정보 차단 소프트웨어는 그린i-Net 홈페이지를 통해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. KBS 뉴스 조지현입니다.